너무 재밌어. 여기는 온 가족이 다 와도 될 것 같고, 연인들끼리 와가지고 요 시청 쪽에서 밥 먹고 데이트하기 너무 좋은 곳입니다. 색감도 미치지 않았어요? 모텔 호텔 최텔, 모텔 호텔 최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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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텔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텔 호텔 최텔입니다. <laughs> 뒤에는 한텔도 같이 있어요. 여기 서울 한복판에 정말 동심의 세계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좋은 곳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. 요새 오징어 게임 유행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서울시에서 얼반 도시 핀볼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대형 핀볼 세트장을 설치해놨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와가지고 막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했거든요. 너무 재밌어. 여기는 온 가족이 다 와도 될 것 같고, 연인들끼리 와가지고 요 시청 쪽에서 밥 먹고 데이트하기 너무 좋은 곳입니다. 색감도 미치지 않았어요? 이런 색감들 보면 비비드한 색깔들이잖아요. 이런 것들. 그래서 이런 것들 볼 때마다 뭔가 어린 날의 그런 추억에 빠질 수 있는, 그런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색감들로 잘 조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사진도 찍기 좋아, 놀기도 좋아, 좋은 추억도 쌓을 수 있어. 그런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땠어요, 한텔?
일단 여기 저는 무엇보다 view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햇빛이 딱 떨어지는데 이렇게 비비드한 색깔 위에 있으니까 리프레시해지는 기분이고요. 간만에 너무 신나게 놀았어요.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. 여러분들도 꼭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얼반 도시 핀볼의 어떤 뭐 그런
네, 자세한 거는 사이트를 <laughs> 참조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비비 후.
<laughs>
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최태를 응원해주세요.